여러분은 운전 실력, 리더십, 심지어 매력까지 자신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다고 주장합니다. 자신이 잘하는 부분만 찾아서 포장하는 심리. 영어 공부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집니다. 독해를 좀 하게 되면 아, 이게 맞구나 라고 착각합니다. 외국인과 짧은 대화 후 주변에서 잘한다는 평가를 들으면 정말 그렇구나 라고 믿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인지 부조화 cognitive dissonance입니다. 자기를 과대 포장하고 싶은 욕구, 즉 자기의 부족함을 덮기 위해 자기 만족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심리죠. 인지 부조화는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이 자기 합리화가 영어 학습에서 어떤 방식으로 나타날까요? 대표적으로 수능 영어나 시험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은 구문 독해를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답이라는 듯 이야기하죠. 또 다른 예는 단어장입니다. 컴퓨터 통계를 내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만 모아놨다고 과대 광고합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를 모아놨다는 것이지. 그것이 여러분의 영어 능력에 어떤 도움이 될지는 사실 미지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배웠던 방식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고집하며 합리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우리가 고집하는 방식이 맞다면 왜 우리의 영어 실력은 계속 악화되고 있을까요? 세계 영어 지수 EF 백 개 나라 중에서 우리는 지금 오십 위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 이 지표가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가르치고 배우는 방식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영어 능력 지수가 떨어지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수능 영어, 시험 영어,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패턴 기반의 영어 회화입니다. 영어는 패턴도 아니며 문법도 아닙니다. 오로지 감각 기반 학습법만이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듣기를 못하면 듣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를 못하면 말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독해를 못하면 독해를 하면 됩니다. 단, 여기에 하나가 첨부되어야 합니다. 이성이 아닌 감각 기반이어야 합니다. 독해에서 나오는 단어들을 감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가? 들리는 소리를 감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가? 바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 감각이 결국 자연스러운 스피킹으로 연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언어는 무의식의 영역이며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무의식을 활용하고 자극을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감각 기반의 충실한 훈련뿐입니다. 여러분의 낡은 자기 합리화를 깨고 감각 기반 학습의 길을 시작하십시오.